안녕하십니까. 2조 플레이리스트의 발표를 맡은 언론정보학과 김범수입니다. 먼저 영상 하나 보시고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가까워져 마냥 좋을 땐 몰랐던 나의 마음들 이제야 알 것만 같은 내 마음속 너를 향한 그리움. 기분 좋게 시간을 보냈던 거리도 나 혼자 걷는 거리는 왠지 부족하게만 느껴졌지. 지금 다가가도 좋을까? 혹시나 부담되진 않을까? 우리라는 새로운 시작으로 함께 할 수 있을까? 옆에 있어서 모르고 있던 내게는 소중한 사람, 그게 너라는 걸 멀어진 뒤에야 나는 알게 된 거야. 그러다 나 우연히 듣게 된 네 소식, 너도 날 보고 싶어 한다고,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고.
야, 이한슬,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혹시 저희 조의 발표 주제를 알 것 같다는 분 계신가요? <laughs> 네, 저희 조 발표 주제는 바로 웹드라마입니다. 네, 저희 조 주제가 웹드라마인 만큼 웹드라마의 느낌을 살려서 저희가 오프닝 영상을 제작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 발표에 앞서서 목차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웹드라마의 정의, 역사, 대표작 소개, 장점, 전망 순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우선 웹드라마의 정의입니다. 웹드라마는 말 그대로 인터넷을 통해 즐길 수 있는 드라마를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페이스북 같은 SNS, 그리고 대표적인 영상 플랫폼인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드라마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이러한 웹드라마는 재생시간이 짧아서 가볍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스낵 드라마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스낵 드라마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웹드라마의 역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초의 웹드라마가 뭔지 아시나요?
몰라요.
네, 여러 가지 작품이 아마 머릿속에 떠오르실 텐데 최초의 웹드라마는 바로 2010년에 시작한 할 수 있는 자가 구하라입니다. 이 작품은 연예 기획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다룬 작품인데요. 매회 5분에서 7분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데 당시로서는 굉장히 획기적인 구성이었습니다. 네, 관련 영상 보고 가겠습니다. 네, 이 작품은 웹에서 성공을 바탕으로 역으로 2012년 MBC 에브리원에 송출되면서 웹드라마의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자가 구하라의 성공을 지켜본 기업들은 자신들의 이미지 광고를 위해서 광고를 웹드라마 형식으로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20대 중반의 주인공이 첫사랑과 재회하면서 과거를 추억하는 내용을 다룬 교보생명의 러브 인 메모리, 그리고 취업준비생들의 애환을 다룬 삼성그룹의 무한동력이 있습니다. 이 두 작품의 공통점은 기업의 이미지를 제고시키기 위한 광고라는 점인데요. 이처럼 이 당시에는 웹드라마의 자체의 수익성보다는 새로운 광고의 형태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웹드라마가 그 자체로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증가하면서 최근에는 톱스타들의 전유물이라 여겨지던 통신사 광고에 웹드라마 배우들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웹드라마의 문화적 파급력이 점점 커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네, 광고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S통신사의 영틴이라는 그 요금제를 광고하는, 요금제를 광고하는 건데, 보시면 나온 배우들이 웹드라마에 나온 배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대표적인 웹드라마에 대한 소개입니다. 네, 이거 영상 먼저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바나나 액추얼리입니다. 크리에이티브 컨텐츠 그룹인 72초 TV의 대표작으로서 기존의 드라마에서는 다루기 힘들었던 성인 남녀 간의 다양한 사랑 에피소드를 바나나에 빗대어서 좀 야릇하고 좀 감성적으로 풀어낸 로맨스 멜로물입니다. 바나나 액추얼리는 신선한 소재에 목말라 있던 대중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고 시즌1의 인기를 바탕으로 시즌2까지 제작되었습니다.
다음은 오늘도 무사히입니다. 오늘도 무사히는 아이유로 유명한 로엔엔터테인먼트의 모바일 컨텐츠 스튜디오인 크리스피 스튜디오의 대표작입니다. 사회초년생인 이하루와 그녀의 사회생활과 연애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웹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맥주인 피츠의 간접 광고를 잘 버무려냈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시즌1, 시즌2 모두 100만 뷰 이상을 기록하면서 인기 있는 웹드라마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네, 다음 대표 웹드라마에 대한 영상 보시고 가겠습니다. 다음 연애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저희 조의 이름을 연애 플레이리스트에서 따왔고 PPT의 전체적인 색감 또한 연플리의 느낌을 살려서 제작했을 정도로 웹드라마 하면 떠오르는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플리는 웹드라마 제작사인 플레이리스트의 데뷔작이자 대표작입니다. 플레이리스트는 연플리를 통해서 대표적 웹드라마 회사로 자리 잡았는데 시즌1은 최대 조회수 280만 뷰, 이에 그 뒤로 제작된 시즌2는 430만 뷰를 달성했고 얼마 전에 종영한 시즌3 또한 최대 조회수 200만 뷰, 편당 조회수 평균 100만 이상을 기록하며 믿고 보는 연플리라는 신드롬을 만들었고 매 시즌마다 OST가 화제가 되기도 하면서 가장 대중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대표 웹드라마에 대한 영상 시청하시고 가시겠습니다. 그 다음 작품은 에이틴입니다. 기존의 웹드라마가 20대 혹은 대학생들의 이야기를 다뤄왔다면 에이틴은 10대 고등학생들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에이틴은 티저 공개 당시부터 웹툰 연애혁명의 캐릭터인 왕자림을 닮은 여주인공의 외모 덕에 많은 화제를 모았고 1화가 무려 500만 뷰를 달성하며 플레이리스트 역사상 최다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에이틴은 최근 종영되기까지 매회 100만 뷰 이상의 성적을 기록했고 이에 힘입어 주연 배우들이 SK텔레콤의 광고 모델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네, 다음 대표 웹드라마에 대한 영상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가장 최신 작품인 Y입니다. Y는 올해 11월 10일에 방영하기 시작하는 드라마인데요. 아직 내용이 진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내용과 관련해선 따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 드라마 역시 티저 영상부터 볼빨간 사춘기, 폴킴 등 호화 OST 군단을 예고하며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작품입니다. 네, 지금까지 웹드라마의 정의, 역사, 그리고 대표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웹드라마의 장점과 전망은 다음 발표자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어서 발표를 맡게 된 언론정보학과 정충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앞에 발표에서는 웹드라마에 대한 소개였다면 이제는 웹드라마의 특징을 관련해서 발표를 드리려고 해요. 일단 처음에 장점을 먼저 알아보고요. 다음에는 향후 웹드라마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의 목차와 다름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소재의 참신성, 시청자 타겟팅 가능, 그리고 타겟팅 기능인데 이거 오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재시청의 용이성, 짧은 러닝타임 이렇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소재를 보면요. 여기 일반 드라마랑 다르게 특별한 소재를 다룰 수 있어요. 이렇게 동성애, 어플에서 만남, 다양한 웹툰 이렇게 같은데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각각의 이제 특징을 다룬 드라마들이 있어요. 여기 그와 나의 거리 1km는 이제 어플을 통해서 이뤄지는 로맨스를 다룬 드라마고요. 다음에 대세는 백합은 동성애를 다룬 거고, 마지막으로 후유증은 웹툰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웹드라마입니다. 여기서 일단 간단하게 저희가 이 드라마 중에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상파에서는 일반적으로 다루기 힘든 장면도 이제 웹드라마를 통해서는 이렇게 접할 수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시청자 타겟팅, 아까 제가 착각으로 못하라고 했는데 가능하다는 의미로 제가 맞게 써져 있는 거였거든요. 이제 보면은 특정 연령층 혹은 특정 집단으로 시청자를 대상을 선정해서 만들 수가 있는 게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시청자를 맞게 하면은 기획과 연출도 그에 맞게 자연스럽게 또 우리가 일상에서 대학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장면들을 웹드라마를 통해서 많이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알 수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저 조원들이 이제 현재 연인 사이도 있고 방금 이 여자분과는 전 연인 사이였던 거고 또 나머지 두 분 남자 둘도 우리가 대학생활에서 조별 활동을 할 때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유형의 사람들 이렇게 표현한 거였거든요. 이처럼 저희 방금 같은 드라마 경우에는 이렇게 대학생이라는 이런 시청자를 타겟으로 만들어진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드라마 따로 준비했었는데 이게 좀 더 현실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가지고 저것만 보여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장점으로는 짧은 러닝타임입니다. 보셔서 알겠지만 길어도 10분 거의 이내로 끝나는 드라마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이게 snack culture라고 최근에 문화 소비 트렌드에 부합하는 게 장점입니다. 여기서 snack culture라고 하는 것은 한 입에 쉽게 먹는 과자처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문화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 그림에 보시면 알 수 있지만 뭐 snack culture라는 게 단순히 영상뿐만 아니라 SNS, 웹툰, 그리고 뭐 카드 뉴스와 같은 것들도 다 snack culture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재시청의 용이성입니다. 말 그대로 재시청을 하기가 편하다는 의미인데요. 기존의 지상파 드라마들은 이제 케이블 TV, 저희 보통 TV에 뭐 영화 방송 같은 것도 그렇고 아니면은 재방송을 주로 다루는 채널을 볼 때는 시간대를 미리 확인해서 그 시간대를 맞춰서 봐야 한다는 점에 있었고요. 그리고 요즘 이제 각자 집에서 IPTV들을 많이 보시면서 다시 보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 그걸 다시 볼 때 뭐 가입을 한다 하거나 아니면 보통 이제 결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웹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유튜브나 SNS에서 바로 무료로 볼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 그 IPTV에서 이제 다시 재시청할 때 <clears throat> 메뉴인데요. 그러면 여기 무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무료란이 따로 있거든요. 다들 집에서 이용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무료 부분에는 딱히 볼만한 영화가 흔치 않아요. 그래서 거의 유료로 이용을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웹드라마는 그냥 일반적으로 검색을 통해서 바로바로 쉽게 찾아가지고 볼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웹드라마의 증가 추이를 보시면요. 과거에는 되게 적었고 거의 2014년까지만 해도 기업 광고 위주의 드라마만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기가 많아지면서 2015년에는 67편까지 늘어나는 추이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웹드라마의 특징인데 PPL을 적절히 활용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 웹드라마는 <clears throat> 그런 PPL을 하기에 일반 지상파 방송에 비해서 훨씬 더 쉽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특징 보시면은 광고도 이제 노골적이지 않고 재미를 줄 수도 있으면서 새로운 수익도 창출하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PPL을 적절히 활용한 그 드라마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영상 중간에 뭐 다들 그 PPL을 발견 혹시 하셨어요? 네, 그 중간에 뭐 저렇게 배달의 민족이라는 문구를 직접 띄우기도 하고 뭐 아까 대사를 통해서 요기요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향후에는 이러한 PPL을 통해서 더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거라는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수익 구조를 창출할 수 있는 새로운 수익 구조를 창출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실제로 연애세포라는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최초로 이제 미리 보기를 유료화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미리 보기를 뭐하러 돈 주고 볼까 했지만 실제로 엔스토어에서는 결제 순위를 25위까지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또 웹드라마가 신예스타의 등용문이라는 향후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18에서 보셨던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이 드라마를 통해서 CF를 엄청 많이 계약을 했다고 해요. 이 배우가 나온 광고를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듣기로는 향후 수능 금지곡이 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거의 마지막에 다룰 부분은 OST의 재발견입니다. 웹드라마가 러닝타임이 아무래도 짧다 보니까 이 OST가 차지하는 역할도 되게 일반 지상파 드라마에 비해서 매우 크다고 합니다. 기존의 드라마는 지상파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상영 시간이 거의 1시간 60분 정도를 하니까 그 중에 중간에 음악이 잠깐 나와도 저희가 그냥 그 순간만 잠깐 듣고 흘려버리지만 웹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그 상영 시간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이기 때문에 OST의 중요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용과 맞아떨어지는 음악을 쓰는 경우가 많아서 실제로 여러분들도 거의 웹드라마를 떠올리셨을 때 거기에 매칭되는 이런 OST들 하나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그러한 대표적인 OST들을 몇 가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폴킴의 있잖아라는 곡인데 이거 한번 직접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들려드릴 것은 에이틴을 대표했던 OST인데요. 바로 에이틴의 메인 OST였던 노래 제목도 에이틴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음원을 따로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음원 강자들을 꺾고 멜론 차트를 1위까지 했었고요. 그리고 매 에피소드의 마지막 장면에 삽입되어가지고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던 곡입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저희가 준비한 곡은 너에게라는 곡입니다. 이것은 연플리 시즌 3의 메인 OST였고요. 발매 당시 벅스 차트 4위까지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곡을 끝으로 들으면서 저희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